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.
5대5인데?
안 오네 얘네는.
훅 훅 훅 훅. 너 어디 갔냐? <laughs>
<laughs>
다시 젊어진 기분이.
옆에.
뭐하냐? 이 방 먹자, 이 방 먹자. 들어가. 들어가지 마. 그 방 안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나갔다.
아씨. 위도 못 잡았어. 미안.
나이스, 잡았다.
오케이, 젠야타 컷.
어?
아! 씨. 아.
이제 괜찮을 거야.
나 부활할 수 있냐? 부활 되냐? 부활 안 해줘? 부활을 안 해준다고? 나 너무 슬프잖아.
야, 좀 내려와, 자리야, 이 새끼야.
야, 15초 22에서 15 빼면 얼마야? 7이야? 7초 2분 7초까지.
어.
가벼운 부상이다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여기로 나 도와줘야 될 것 같아.
넌 무사할 거야. 좀 아플 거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나이스. 안 돼! 이걸 끄네? 그거 뭐 모았냐, 거기 그럼.
다 모았어.
고통이 밀려올 거야.
못 모은 게 아니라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근데 왜 호그한테 끌려 죽냐, 너?
이제 괜찮을 거야.
얘 왜 끌려가서 죽냐?
어? 미안.
네. 엄살 부리지 마.
아싸, 밥 산다. 뭐 여기 어디야?
조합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는구만.
궁극기 충전 중입니다.
겐지 나갔네? 위도우 혼자네. 김피 나왔고.
잠깐만 아프면 돼.
정말
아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어, 뭐야?
남은 시간 60초.
아, 이거 견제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?
밥 날렸어.
김치 새끼야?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메르시 데리고 와라. 아, 버려 그냥. 씨.
아이씨, 아까운데.
제게 합류하세요.
그러니까. 또 대신데?
넌 내가 지킨다.
남은 시간 30초.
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.
거점을 잃었습니다. 새로운 수비 지점.
강화 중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오케이.
어디가?
거기 많이 가는데 맥크리야?
조심성이 없어 애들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고통이 밀려올 거다.
나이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다 왜 여기 왔어?
내가 날렸어 거의 다. 잡았고.
왜 또 가서 오 끊었어.
오.
대박. 다행이다.
아 죽었네. 씨. 아, 메르시 언제 뒤로 빠졌냐. 이거 씨. 맥크리한테만 붙네.
아니야, 얘 앞으로
아.
넌 내가 지킨다.
나갔다가 자기 위험할 것 같으면 바로 빠져 버리고.
오케이. 내가 너랑 나랑 왼쪽을 먹자 그럼. 어, 여기 온다 애들.
뒤는 나한테 맡겨.
뭐 찍었냐?
조금.
저거 왜 깼냐 저거?
다시 교전에 돌입. 모두 발사!
야 메르시 씨.
아.
좀 아플 거야.
이걸 찍어, 킹을 찍어야 오는 건가?
죽지 않아요.
나쁘지 않네. 맥크리 오른쪽 나왔고 난 왼쪽으로 나갈게. 저격수들 다 뺐거든. 내가 한 대씩 맞춰가지고.
남은 시간 60초.
치료받아라.
호그 필.
나이스. 시그마도 필인데.
야 몸샷 맞으면 죽는다. 훅샷.
아이씨. 몇 초까지냐? 일단 밥 있거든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밥 써봐. 막턴이야.
아!
아이고.
부활, 부활, 부활!
잠깐만 아프면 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,
갈 시간이야.
들어와, 못 새끼.
고통이 밀려올 거야.
여기 뭐 있다. 있다. 나도 가는 중.
잡았고.
와우! 나이스 아나. 돌.
뭐야? 트리필.
감사.
잡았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날렸네. 나이스. 아, 3금, 3금. 아, 다행이다.
쟤네가 못해서 다행이다.
최고의 플레이.
뭐야.
아, 이 새끼 에임 왜 이렇게 안 좋아.
뭐, <laughs> 아니, 뭐, 처음에?